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검단 신도시에 대해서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기초부터 알아보는 시간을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 신기선 사장님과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검단 신도시에서 백일 역, 백이 역, 백삼 역 뭐 이런 숫자를 얘기하던데 그게 뭔가요?
송도에서 그 계양까지 이어지는 이제 인천 일 호선의 검단 신도시를 이제 관통하는 이제 세 개 역을 이제 추가하여 올해 오월 개통 이제 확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중 이제 백일 역은 아라역, 백이 역은 신검단중앙역, 백삼 역은 검단 호수공원역으로 정식 명칭으로 이제 확정되었습니다.
네. 인천 일 호선 개통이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현재 이제 검단 신도시는 이제 일 단계 백일 역 주변 약 만 팔천여 세대가 이제 입주를 하였고, 백이 역 인근 삼 단계 입주를 시작하였습니다. 이 신도시 이제 주민들 중 이제 서울이나 인천으로 이제 출퇴근을 하시는 이제 분들이 지하철을 이용하려면 이제 지금은 이제 버스나 자차로 이제 계양역까지 이제 가야 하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대의 계양역으로 이제 몰림이 극심해서 이제 지하철을 이용하시기 몹시 이제 불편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제 삼 개 역사가 이제 신도시에 이제 추가되면서 이 인원이 목적지에 따라서 이제 분산되어 역을 이용함으로써 이제 계양역의 혼잡도가 많이 낮아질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서울역으로 가실 분들은 지하철로 이제 검단 신도시에서 이제 출발을 해 계양역에서 공항철도로 이제 환승을 해서 서울역까지 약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이제 두 번째, 검단 신도시에서 이제 출발을 해서 부평구청역까지 약 이십 분이면 이제 서울 이제 칠 호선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 검단 신도시에서 이제 출발해서 부평역까지 약 이십오 분이면은 서울 일 호선을 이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검단 신도시 내에도 백이역 주변 아파트가 주목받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첫째는 역시 교통입니다. 이제 인천 일 호선이 올해 이제 오월 중 이제 개통 예정되어 있어서 이제 특히 뭐 직장이 이제 공항이나 마곡, 뭐 상암, 홍대, 서울역인 경우에는 약 사십 분 이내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또 이제 향후에 지티엑스-D, 서울 오 호선 연장 등의 이슈가 있는 지역입니다. 자차를 이제 이용하여서도 여러 방면으로 이용이 이제 편리한데요. 이제 드림로를 이용한 김포, 이제 공항 방면, 마곡, 여의도, 일산 방면 진입이 원활합니다.
두 번째는 계획된 신도시의 이제 쾌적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백이역 인근 모든 이제 아파트 단지가 신축 대단지 이제 아파트로 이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깨끗하고 쾌적한 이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네.
이제 아파트 주변으로는 이제 청소년 유해 시설이 없는 청정 주거 지역이며 생활 필수 시설 위주 상권이 형성될 예정입니다. 유치원, 초, 중, 고등학교 또한 모두 신축 개교할 이제 예정이고, 백역 바로 옆으로 유공을 비롯한 크고 작은 이제 근린공원 등이 꾸며지며 산책로, 이제 운동시설 등도 이제 계획되어 있는 등 생활 인프라 등 계속해서 좋아질 것입니다.
네.
예, 아직 자녀가 어리거나 결혼 예정 신혼부부들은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이제 시작하기 좋은 환경이기에 특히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상대적으로 저렴한 이제 집값입니다. 백역 인근 아파트들은 이제 이천이십일 년쯤 이제 분양을 하였는데 이십사 년도 말부터 이제 본격적인 입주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도 이제 분양 당시에 팔사형 기준으로 이제 분양가가 사억대 중후반선으로 이제 분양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그 검단 신도시내 비역세권 이제 입지임에도 이제 팔사형 분양가가 오억대 이제 후반에 이제 분양된 것과 비교하면은 분양가 차이가 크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겠습니다. 또 인근 이제 백일역 주변의 음. 입주 사 년차 아파트들의 이제 최근 실거래가가 칠억 후반에서 팔억 초반에 육박하는 것을 이제 보면은 앞으로 이제 잠재적인 가치를 엿볼 수 있겠습니다.
백이역 인근 아파트에는 어떤 곳이 있는지, 어떤 곳을 사야 하는지 추천하실 수 있나요?
뭐 이제 검단 신도시에 대해서 이제 한 번이라도 이제 알아보신 분들은 이제 검단 이제 호우금에 대해서 이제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제 백일역 아라역 역세권에 이제 있어서 이제 검단 신도시 일 단계에서 이제 가장 비싼 아파트인 검단 이제 호반서밋 일 차와 이제 우미린 더 시그니처, 이제 금호 어울림을 이제 줄여서 이제 부르는 이제 말인데요.
네.
백이역에는 이제 호금 대신 제우스가 있는데요. 백이역 이제 신검단 중앙역 초역세권으로 이제 제일풍경채 일 차, 이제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 우미린 클래스원을 묶어서 이제 부르는 말입니다. 이 세 개의 단지가 이제 입지적으로 이제 가장 뛰어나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주목받고 있다는 이제 뜻이 되겠습니다.
제일풍경채 일 차의 이제 경우에는 이제 천사백이십오 세대 단지 내 이제 수영장이 있는 커뮤니티 특화 이제 단지입니다. 이십사 년도 이제 십일월 말 입주를 이제 시작해서 현재 이제 입주 지정 기한을 이제 완료되었고 현재까지 입주가 이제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매매는 이제 분양권 형태로 이제 가능한 상태이며 매매를 이제 원하시거나 이제 전월세를 이제 진행 중에 있으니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사무실로 이제 연락을 주십시오. 힐스테이트 이제 검단 웰카운티의 경우는 이제 총 천오백삼십오 세대이며 이제 입지와 이제 브랜드가 많은 분들이 선호한 단지로 이십오 년 일월 말 입주를 이제 시작해 현재 입주 지정 기한 중에 있습니다. 오늘 사월 말까지 입주 지정 기한입니다. 현재는 공식적으로 이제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 중에 있기 때문에 자세한 매매가 이제 시세 정보 등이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이제 분들은 이제 저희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면은 이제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월세도 활발히 진행 중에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이제 좋은 물건과 임차인을 맞춰 드리도록 최선을 이제 다하겠습니다. 우미린 클래스원 아파트 이제 경우는 총 팔백칠십오 세대이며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와 가까운 이제 단지입니다. 입주는 이제 이십오 년도 이제 구월 예정입니다. 이제 분양권 전매가 구월 십오일 이후 이제 가능한 단지입니다. 이제 자세한 매매 시세에 대한 이제 궁금하신 점은 이제 유선상 이제 자세히 상담해 드리고 이제 있습니다. 그리고 힐스테이트 바로 이제 뒤편으로 제일풍경채 이 차가 있습니다. 백이 역사와는 직선거리로 약 칠백 미터로 도보로 이제 지하철을 이용하실 수 있는 거리입니다. 총 천칠백삼십사 세대 검단 신도시에 이제 가장 많은 세대수를 이제 지닌 대단지이며 단지 내 수영장이 있습니다. 이십오 년도 사월부터 이제 입주가 시작될 예정이며 이제 동시에 사월 이십일부터 분양권 전매가 이제 가능한 단지입니다. 이제 뭐 각 아파트별로 자세한 이제 설명은 이제 설명란에 있는 링크나 이제 영상 속 카드 링크를 이제 추가해 두었습니다. 이제 분양가나 추가 정보를 이제 확인하고 싶으시면 꼭 이제 확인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백이역 인근 아파트들은 분양권 상태로만 매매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신데 분양권 거래가 어렵진 않나요?
예, 이제 분양권 이제 거래는 이제 일반적인 아파트 매매보다는 이제 다소 이제 좀 까다로운 이제 부분이 있다는 것은 이제 맞습니다. 이제 수분양자와 이제 은행, 건설사가 이제 모두 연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앞서 뭐 말씀드렸듯이 이제 아파트별로 전매 제한이 이제 해제되는 기한이 모두 이제 다르고 이제 명의 변경을 해주는 이제 정책 등도 이제 회사별로 다르기 때문에 이제 분양권 거래를 하시는 절차나 이제 방법에도 이제 차이가 있을 수밖에 이제 없습니다.
네.
이제 그래서 이제 분양권 거래는 이제 다양한 경험이 이제 중요합니다.
이제 저희 그 이십일 세기 부동산은 이제 뭐 삼십오 년 이상 이제 넘는 시간 동안 이제 청라나 이제 노원을 거쳐서 이제 검단 신도시 초기부터 이제 다양한 이제 아파트 이제 분양권과 매매 거래를 이제 진행하고 있으며, 이제 입주장만 이제 경력이 이십오 년이 넘는 만큼 뭐 다양한 형태의 분양권 거래를 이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한 이제 점이나 이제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 이제 연락을 주십시오.
네. 분양권 거래를 하고 싶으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현금, 당장 이제 동원할 수 있는 이제 현금이 중요합니다. 이제 분양권 시장은 이제 생각보다 이제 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당장 동원할 수 있는 현금력에 따라서 이제 물건을 이제 잡기도 하고 놓치기도 하는데요. 이제 분양권 거래 시 이제 계약금과 옵션 금액 등 이제 수분양자가 이제 납부한 금액과 이제 프리미엄 등이 아파트별로 이제 달라서 필요한 현금이나 대출 업무 관련해서 이제 개별 상담이 필요하니 사무실 이제 방문하셔서 상담하시기를 이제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아파트 이제 분양권 거래가 이제 처음이신 분들은 이제 꼭 방문을 하셔서 이제 상담하셔야만이 원활한 거래가 이제 진행이 되겠습니다. 또한 유튜브나 유선상 이제 공개할 수 없는 이제 특별한 이제 매물의 경우는 방문 상담을 통해서만 이제 알려드리고 있으니 이제 분양권 거래를 이제 꼭 하실 분들은 필히 이제 방문하여 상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뭐 현금이 필요하다는 거는 매, 매매를 하거나 전세를 놓거나 이렇게 하면 시간이 좀 늦는다 이 얘기신 거네요. 통장에 돈이 있어야 된다 이 얘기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은 검단 신도시 내에서도 특히 주목받고 있는 백이역과 인근 아파트 분양권 매매에 대한 내용들을 들어봤습니다. 저희 검단 이십일 세기 부동산은 검단신도시 초창기부터 분양권, 아파트, 단지내 상가, 오피스텔, 토지 등 다양한 물건을 중개하고 있으며 다양한 고객들을 만나며 거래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검단신도시 내 부동산과 관련하여 궁금한 부분이 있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